안녕하세요. 이번에 제이디엠 태국 비전 트립을 다녀온 김진욱이라고 합니다. 네, 이번에 태국 비전 트립을 일월 십이일에서 이십이일까지 치앙라이에 있는 메파루앙 대학교를 중심으로 저희는 활동했는데요. 이번에는 새로운 사람을 개척하기보다 이미 함께 있는 지체들과 교제함에 집중하였고, 그 이유는 이제 메파루앙에서 사역하고 계신 선교사님의 모토가 많은 영혼에게 복음을 전하기보다 확실한 한 명의 제자를 양육함에 집중하기 위-, 위해서였습니다. 그렇게 이번에는 태국 치앙라이의 제이디엠 지체들과 함께하는 것을 위주로 행동하였습니다. 일정은 삼 일 전도, 일 일 스포츠데이, 삼 일 태국 지체들과의 수련회, 일 일 아우팅이었습니다. 어, 먼저 선교 보고에 앞서서 태국에 대해 짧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태국은 소승불교라는 종교를 믿는 국가로 덕을 쌓아 다음 생에 행복해진다는 교리를 따릅니다. 게다가 이러한 덕을 쌓는 것이 자녀가 쌓은 것으로 부모가 그 덕을 본다는 의미가 강해 태국 사람들은 부모의 믿음을 따라서 행동할 때가 많고, 그렇게 다른 종교를 믿는다 하면 부모가 자녀의 선택을 막아세운다고 합니다. 태국 지체들 중 세례를 받은 친구들은 이러한 신앙의 결단 때문에 부모님과 크게 다투는 경우가 많았고, 심지어는 거의 의절을 당하는 경우까지 있을 정도로 제자 결단의 벽이 높은 곳이었습니다. 네, 이후에는 이제 태국 선교에 대해서 네, 저희는 첫날 밤에 조를 나누어서 태국인 세 명, 한국인 세 명으로 움직였습니다. 먼저는 조별로 대학교를 돌아다니면서 이제 그, 네, 다음 피피티 여기 대학교 사진인데요. 네, 그 다음으로 이제 이야기를 나누고 서로를 알아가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다음 날에는 이제 본격적으로 함께하며 어떻게 전도를 할지 모여서 계획을 나눠보았는데요. 지체들과 함께 돌아다니며 식당에 가서 밥을 먹고 있는 이들에게 말을 걸며 시작했습니다. 네, 말을 걸어보며 그들에게 스포츠데이를 함께 할 수 있는지 물어보았고, 그러나 아쉽게도 전도하며 만난 이들에게서는 긍정적인 대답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함께 전도하며 돌아다녔던 태국 지체의 친구 돈가, 타일러, 엄띵이라는 친구들이 함께 할 수 있었고요. 네, 이러한 스포츠데이가 끝나고 난 뒤에는 태국 지체들과 함께하는 수련회를 보냈습니다. 네, 첫날에는 레크레이션을 하며 조언드린 태국 지체들 말고도 다른 이들의 이름을 외우고 친해질 시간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말씀을 듣고 서로를 위해 기도하며 이후 나눔의 시간을 가졌고, 이러한 수련회를 삼 일 동안 진행하였습니다. 마지막 날에는 태국과 한국 지체들 중에 제자로 나아가겠다고 결단한 이들을 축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지체들이 서로를 축복하고 기도함으로 격려하여 나라는 다를지언정 주님 안에서 하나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네, 마지막 사진은 모임의 스포츠데이를 통해서 들어온 친구가 제자훈련을 결단하게 되었기에 저희 제이디엠의 춘천지구 대표 간사님과 같이 찍은 사진입니다. 이 친구가 결단한 제자의 삶을 끝까지 붙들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네, 이러한 이번 태국 비전 트립을 가기, 사실 가기 전에는 많은 부담으로 느껴졌습니다. 십일월에는 개인적 어려움과 십이월에는 시험으로 인한 부담 이후 일월에 연속적인 일정들이 있어서 그 일정들에 집중할 수 없을 것이라 여겨졌고, 그렇게 사실은 마음 한편으로는 비트를 갈 수 없는 일이 생기기를 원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제 상태에 대해 주변에 나누며 전해들은 말씀들을 통해 마음이 많이 평-, 평안해졌었고 이런 일정들을 보내며 도리어 일정들 하나하나가 기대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들었던 말씀들은 빌립보서 사 장 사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이었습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이를 통해 마음의 어두움이 많이 걷히고 개인적 어려움에 집중하기보다 지금의 시간들 그리고 제가 지금 해야 할 것들을 바라볼 수 있었습니다. 이후에는 사역과 일정들에 대해 잘못 바라보고 있던 점을 스바냐 삼 장 십칠 절 말씀을 묵상하며 돌아볼 수 있었습니다. 주 너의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신다. 구원을 베푸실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 너를 보고서 기뻐하고 반기시고 너를 사랑으로 새롭게 해주시고 너를 보고서 노래하며 기뻐하실 것이다. 아멘. 이 말씀들을 바라보면서 준비했던 그 과정들을 돌아보니 그렇게 마음의 준비가 된 상태로 비전트립에 임하였습니다. 놀랍게도 이번 비전트립에서는 어떠한 마-, 부담도 마음을 짓누르지 않고 있다 느껴졌습니다. 기도 제목과 같이 함께할 때 기쁨을 함-, 있을 수 있었고 힘들다고 느껴지지도 않았습니다. 영어를 잘하는 편이 아님에도 함께하고 그냥 서로 같은 말씀을 듣고 이야기를 나눌 수 있다는 것 자체에서 많은 기쁨을 누렸습니다. 첫 번째 비전트립에서는 순종을 경험적으로 깨달았다면 이번 두 번째에서는 기쁨을, 기쁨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말씀의 교제는 결코 부담이 아니며 내가 해야 하는 일과와 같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그저 우리가 주와, 주님 안에서 하나 되는 기쁨을 누리는 방법이었고 사랑 안에 살아가는 경험이었습니다. 이번 비전 트립을 두고 함께 기도해 주신 효자교회 목사님, 성도님들 정말 감사합니다. 그 안에서 누린 기쁨들과 은혜들을 돌아온 이곳에서 나누기를 힘쓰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